야곱은 절뚝거리며 나가는데 형 에서가 달려옵니다. 야곱을 치지 않고 입 맞추고 울고 있어요. 상상치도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동생 야곱을 향한 분노로 군대 사백 명을 이끌고 온 에서입니다. 그럼 왜 에서는 야곱을 향한 분노의 칼을 거두게 되었을까요? 그 생략된 이야기를 기록한 야살의 책 내용을 정리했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입니다. 이십사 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어떤 사람이 야곱과 씨름을 하는데 이 구절에서 주목할 부분은 그날 밤부터 날이 샐 때까지 씨름을 했다는 것으로 상당히 긴 시간을 싸웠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생각하는 씨름은 샅바를 허리에 차고 상대방의 샅바에 손을 집어넣어서 밀고 당기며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것이지만은 히브리어나 영문으로 보게 되면은 이것은 씨름이 아니라 하나의 레슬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프로레슬링을 보았을 것입니다. 씨름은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데 의미를 두지만 레슬링은 넘어지고 난 후에도 상대방이 완전히 항복할 때까지 끝까지 상대방에게 고통을 가하는 것입니다. 밤부터 날이 샐 때까지 레슬링을 했으니까 상당한 피로감을 느꼈을 것이고 야곱을 이기지 못하자 그 사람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뼈가 탈구되게 해버렸습니다. 허벅지 관절은 다른 번역 성경에는 엉덩이뼈로 번역을 했죠. 이 사람은 야곱의 엉덩이뼈를 쳐서 탈구시킴으로 야곱을 절음발이가 되게 해버렸습니다. 자신의 힘과 지략을 믿고 지금껏 살아왔던 야곱이 이제는 자기 힘으로는 형을 피해서 다름질해서 도망갈 수도 없는 절음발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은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그를 붙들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이 야곱에게 그 이름을 물었는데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어본 것은 아닙니다. 그는 야곱의 이름을 알았고 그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에게 이름을 물어본 것은 야곱 스스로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질문해 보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이름은 뜻은 발꿈치를 잡은 자, 속이는 자라는 뜻이죠. 야곱의 생애는 그 이름을 따라 살아간 삶이었습니다. 형에게 장자권을 빼앗기기 싫어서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은 자였고 아버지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아버지와 형을 속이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제 더 이상 야곱은 남의 발꿈치를 잡거나 속이는 자 혹은 찬탈자가 아닙니다. 야곱은 변화를 받았습니다. 어, 이십팔 절 구 절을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 하반절 말씀을 보면서 야곱의 힘이 하나님의 힘보다 세서 하나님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칭하셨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원문을 번역하는 데 있어서 생긴 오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옐과 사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옐은 하나님을 뜻하고 사라는 통치하다, 힘을 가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킹제임스 버전으로 어떤 뜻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글을 직역한다면 이는 네가 군주처럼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더불을 수 있는 능력을 가져 승리했음이라, 이런 식의 번역이 되겠죠. 이스라엘 이름은 많은 성경 번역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고 해석되어 왔지만 그 문구에 대한 정확한 번역을 한다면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 강하게 된 자를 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겨룬다는 그런 뜻이 아닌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이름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투쟁하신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야곱 육신의 힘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육신의 힘은 더 이상 쓸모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육신의 힘의 원천을 뜻하는 허벅지 관절을 쳐버리셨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얻어주기 위해서 종을 보낼 때 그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어서 맹세하라고 했는데, 허벅지 아래는 후손을 얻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위로 생명을 잉태하는 힘의 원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다는 것은 그가 지금까지 믿고 살아왔던 육신에 속한 모든 것들을 다 끝장내 버리셨다는 것을 뜻하죠.
삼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성경은 의도적으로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다고 하며 또한 허벅다리를 절었다고 합니다. 이제 야곱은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육신의 소망을 두고 행했던 야곱, 발꿈치를 붙잡고 남의 것을 빼앗는 그런 야곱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를 통치하시는 이스라엘로 변화되었습니다. 야곱의 일생은 씨름의 세월이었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 믿는 이들의 일생을 돌아보게 하죠. 과거의 우리는 다 야곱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 육신을 믿었고 육신이 좋아하는 것을 행했고 육신의 소망을 두고 살아왔습니다. 언제까지나 이렇게 살 수 있었을 것 같죠. 하지만 그런 우리에게 어둠이 찾아옵니다. 에서의 무서운 죽음의 공포가 우리를 방문하죠. 하나님, 제발 저를 구해주세요. 이 근심으로부터, 죽음의 공포로부터 저를 꺼내주세요. 하나님과 밤이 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소망하고 믿었던 육신에 속한 허벅지 관절을 쳐서 부러뜨려서 버리십니다. 절뚝거리가 되게 만드셔서 이젠 더 이상 육신의 힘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도망조차 못 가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케 하시죠. 어떤가요? 다들 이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의지하던 그 수많은 날들, 이 세상을 사랑하고 성공을 위해 살아왔던 야곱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왔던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드디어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오는 에서를 만납니다. 특이한 것은 야곱이 이들 뒤에 숨는 것이 아니라 맨 앞에, 즉 요종들과 자식들보다 더 앞에 나갑니다. 가족을 앞에 세웠던 야곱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젠 야곱이 그들 앞에서 나갑니다. 에서가 자기 가족들을 치게 되면은 자기가 가장 먼저 죽게 될 것입니다. 절뚝거리며 형 앞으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이나 땅에 굽히며 형에게 갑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자기 생명을 포함한 가족들의 생명, 소유한 모든 재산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형이 자기를 친다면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가족들은 죽거나 노예 신세가 될 것이고 이십 년간 모은 가축을 비롯한 모든 재산은 에서와 그와 함께한 사백 명의 장정들이 나누어 가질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야곱은 절뚝거리며 나가는데 형 에서가 달려옵니다. 야곱을 치지 않고 입맞추고 울고 있어요. 상상치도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동생 야곱을 향한 분노로 군대 사백 명을 이끌고 온 에서입니다. 다른 문헌을 보게 되면은 이 사백 명의 군대는 에서가 대가를 지불하기로 약속하고 데려온 용병들이었습니다. 애초에 야곱이 주는 선물을 받고 야곱을 용서할 에서였다면 용병을 동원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용병을 동원하면 그에 대한 대가를 용병에게 지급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럼 왜 에서는 야곱을 향한 분노의 칼을 거두게 되었을까요? 그 생략된 이야기를 기록한 야살의 책 내용을 정리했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기도를 들으사 에서의 손으로부터 구원키 위해 세 천사를 에서에게 보냈다. 이 천사들은 에서 앞에 모든 종류의 전쟁 무기를 갖추고 말을 탄 이천 명의 군대로 나타났는데 네 진영으로 나누어져 있었다. 한 진영이 에서 앞에 나타났는데 에서와 그의 군대를 향해 달려가자 그 모습이 크게 두려워서 에서는 두려워서 말에서 떨어졌고 모든 사람들이 에서로부터 도망갔다. 그 진영은 에서에게 이렇게 외쳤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인 야곱의 종이다. 누가 우리를 대항할 것인가? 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전 이십 년간 야곱을 보지 못했고 이제 그를 보기 위해서 나아가고 있는데 저에게 왜 이렇게 대하십니까? 그 전사들이 에서에게 내가 너의 형제 야곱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면 너와 너희 백성들 한 사람도 남김없이 멸했을 것이다. 그러나 야곱으로 인해 우리가 너에게 아무 일도 행치 않겠다. 에서 앞에 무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생을 사냥꾼으로 지내온 두려울 것이 없는 에서이지만은 제대로 전투를 치른 경험은 없기 때문에 그와 그들이 가진 무기는 전쟁에 특화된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종류의 전쟁 무기를 갖추고 말을 탄 기마부대가 그들을 향해 달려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크게 놀랐는지 에서는 말에서 떨어지고 그와 함께한 군대들은 에서로부터 떨어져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규모의 군대를 부리는 주인은 바로 자기가 죽이려고 가는 동생 야곱이 그 군대의 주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막강한 군대를 거느린 야곱을 털끝이라도 건든다면 자기는 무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둘째 진영이 에서를 공격하려 했고 셋째 진영이 왔을 때도 에서는 공포에 떨어서 말에서 떨어지고 말았죠. 그리고 넷째 진영까지 똑같은 방식으로 에서와 그의 군대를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그 사건을 겪은 에서에 대해서 이 책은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에서는 야곱을 크게 두려워하게 되었고 야곱을 향한 그의 미움을 숨겼으니 그가 형제 야곱으로 인해 그의 생명을 두려워함이었다. 하나님께서 허벅지 관절을 쳐 부러뜨리심으로 더 이상 육신을 의지할 수 없게 된 야곱, 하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야곱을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변케해 주셨습니다. 에서의 사백 명의 군대가 온다 할지라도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그의 후손으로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번성시키시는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찰스 스펄전이 이렇게 말을 했죠. 우리의 두려움의 절반은 성경을 소홀히 여기면서 시작됩니다. 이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를 지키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뒤로 물러나지 않고 앞으로 나갔습니다. 이 한 주간 혹 걱정과 두려움으로 힘든 날을 보냈다면 그것은 이 한 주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지 않고 소홀했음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 인생의 종말까지도, 그 이후까지도 주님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육신을 의지하던 야곱을 영적인 이스라엘, 곧 하나님과 더불어서 힘을 얻어 승리하는 군주로 만드실 천지를 창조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귀히 여길 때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하루 종일 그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에게 에서의 두려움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